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지금이 안정적인데 굳이 더 나아가야 할까? 민수기 삼십이 장은 약속의 땅 바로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 중 일부가 다른 선택을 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땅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방향과 책임의 문제를 묻고 있습니다. 본문 요약, 민수기 삼십이 장 핵심 내용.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가축이 매우 많았습니다. 그들은 요단강 동편, 곧 야셀과 길르앗 땅이 목축하기에 매우 좋다는 것을 보고 모세에게 요청합니다. 이 땅을 우리 소유로 주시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말을 들은 모세는 강하게 반응합니다. 과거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불순종을 떠올리며 이 선택이 공동체 전체의 사기를 꺾는 결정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그러자 두 지파는 이렇게 약속합니다. 가족과 가축은 요단 동편에 남기되 무장하고 먼저 나아가 다른 지파들이 기업을 받을 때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모세는 이 약속을 조건으로 허락합니다. 너희가 여호와 앞에서 그 약속을 지키면 이 땅이 너희의 소유가 될 것이다. 그러나 지키지 않으면 그 죄가 너희를 찾아낼 것이다. 민수기 삼십이 장의 핵심 메시지. 눈에 좋아 보이는 선택이 항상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 요단 동편 땅은 분명 좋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요단강 건너편이었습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내가 만족하는 이 자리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자리인가? 아니면 내가 스스로 정한 안전지대인가? 개인의 선택은 공동체에 영향을 준다. 두 지파의 결정은 다른 지파들에게 전쟁의 부담과 심리적 흔들림을 줄 수 있었습니다. 믿음은 개인적인 결단이지만 그 선택은 결코 개인에게만 머물지 않습니다. 가정에서의 선택, 직장에서의 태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자세, 모두 누군가의 믿음에 영향을 줍니다. 약속은 행동으로 증명된다. 르우벤과 갓 지파는 말로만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가장 앞장서서 싸우겠다고 약속합니다. 모세는 분명히 말합니다. 지키면 복이 되지만 지키지 않으면 그 죄가 반드시 드러날 것이다. 믿음은 고백으로 시작하지만 순종으로 완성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를 위한 묵상 포인트. 나는 지금 편리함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리보다 머물기 쉬운 자리를 선택하고 있지는 않은가? 나의 선택이 가족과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키고 있는가? 민수기 삼십이 장은 얼마나 멀리 갔는가 보다 어디까지 함께 가는가를 묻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 순간 각자의 자리에서 조용히 마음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솔직한 고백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새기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에 좋아 보이는 선택이 아니라 주님이 약속하신 길을 따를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편안함에 머무르기보다 공동체를 세우는 선택을 하게 하시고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순종으로 주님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선택 위에 주님의 뜻이 분명히 드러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채널은 성경을 차분히 묵상하며 오늘의 삶에 적용하는 말씀 채널입니다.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계속해서 민수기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여러분의 묵상 포인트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말씀 앞에서 아직은 아니지만 곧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